채용 담당자와 함께하는 직무 담당자의 Job소리, 에스케이주 씨앤씨 Job Cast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은 어떤 직무 이야기를 들어볼까요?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SK주식회사 씨앤씨 제조 디지털 부분 에너지 디지털 그룹에서 근무 중인 입사 십 년차 매니저입니다.
십 년 차라니 정말 대단하시네요. 담당자님이 속해 있는 조직은 어떤 곳인가요?
저희 제조 디지털 부분은 제조 산업 기반 고객사를 대상으로 일반 경영정보 관리뿐만 아니라 제조 특화 영역인 생산, 설비, 품질 영역의 아이티 시스템 구축과 운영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또한 스마트 팩토리 추진에 필요한 자체 솔루션 개발 등을 통해 디티 추진 및 제안도 수행하고 있습니다.
담당자님은 어떤 업무를 하시나요?
현재 SK이노베이션 배터리 사업 생산 영역에서 국내뿐만 아니라 유럽, 미국, 중국, 글로벌 사이트 법인의 심장 역할을 하는 글로벌 operation center 운영 총괄 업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저는 십일 년도에 씨앤씨 입사하여 배터리 사업에만 외길 인생을 달려하는데요. 과거부터 배터리 공장 엠이에스 개발자, 프로젝트 공통 architect, 생산 서비스 운영 등을 하면서 Software Engineering 직무 기반으로 역할을 확장하며 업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배터리 사업 영역에 몰두하신 커리어 패스가 아주 인상적이네요. 출근부터 퇴근까지 담당자님의 하루 일상이 궁금합니다.
어, 출근하면 제일 먼저 전일 야간부터 새벽까지 글로벌 사이트에 발생했던 특이사항 및 메일을 확인합니다. 그 이후 동료들과 보통 팀 미팅을 통해 자연스럽게 서로 협업이 필요한 내용 공유 및 애로사항을 자유롭게 논의를 하고요. 그 이후에는 주로 고객의 주요 요청 현안들을 관리하며 하루 일과를 보냅니다. 그동안의 저희 그 Software Engineering 직무 경험이 현재 조직 관리와 고객 커뮤니케이션에 있어서 정말 많은 도움이 됩니다.
이 직무를 선택하신 이유가 무엇인가요?
어, 대학에서 산업공학과를 전공하다 보니 자연스럽게 아이티 서비스에서도 제조산업의 생산, 품질 분야 관리 및 개선에 관심을 가지게 되었던 것 같네요. 또한 신사업인 배터리 사업 영역에 대한 막연한 기대감도 좀 한몫을 했던 것 같습니다. 이차전지 산업하면 뭔가 좀 멋있어 보이니까요.
이 직무로 입사한 주니어는 주로 어떤 업무를 수행하나요?
보통 주니어는 어, 시스템 운영을 하면서 고객 요청 기반 단위 업무 기능 개발을 담당하게 됩니다. 주로 생산 업무를 담당하는 엠이 시스템이 가장 큰 영역을 차지하지만 뭐 그 외 품질, 뭐 물류 또는 정보와 smart factory 디티를 추진하는 업무 영역에서도 활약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조직 특성상 저희가 글로벌 영역의 서비스를 하다 보니 주니어라도 독립적으로 단위 업무 수행이 가능할 경우 글로벌 사이트 현장에서 시스템 구축 및 확산 역할을 수행할 수도 있습니다.
이 직무를 잘 수행하려면 중요한 필수 또는 우대 역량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아이티 회사인 만큼 기본적인 객체지향 프로그래밍과 에스큐엘 영역 역량 및 뭐 기본 아이씨티 관련 지식을 갖추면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또한 비투비 기반 아이티 서비스를 수행하는 만큼 씨에스 마인드와 커뮤니케이션 스킬은 프로페셔널하게 일하기 위한 필수 역량이라고 판단됩니다. 그게 필수는 아니지만 제조 비즈에 대한 관심과 외국어 역량, 뭐 영어나 중국어 같은 역량을 보유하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해당 직무 역량을 쌓기 위해 도움이 되는 활동이나 경험이 있을까요?
어, 학부나 인턴 경험을 통해 아이티 프로젝트의 요구사항을 직접 설계하고 개발해본 경험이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다만 경험이 없더라도 능동적인 사고와 태도가 있다면 어, 저는 역량 쌓기는 되게 시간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회사 해당 조직에서 이 직무로 근무하는 장점은 무엇인가요?
어, 자유롭고 수평적인 문화가 정말 와닿는데요. 또한 또 저희 보통 제조 서비스를 수행하는 경우 대부분 그 지방에 있는 공장 사이트에서 업무를 수행하는 경우가 많은데, 저희 같은 경우는 서울 수도권에서 업무를 수행할 수 있는 것도 되게 좀 장점인 것 같습니다.
일하고 계신 분야의 전망과 담당자님의 목표가 궁금합니다.
전체 배터리 글로벌 법인 one factory를 실행할 수 있는 차세대 글로벌 엠이에스 아키텍처를 설계하는 것이 그 다음 목표고요. 그 목표를 이루면 다음 비전은 뭐 해당 시스템을 좀 잘 패키지화해서 회사와 저의 어, 경제적인 부가가치를 크게 창출하는 것이 어, 최종 목표가 될 것 같습니다.
이 직무에는 어떤 전공자, 어떤 성향의 동료들이 많나요?
음, 보통 컴퓨터, 정보통신, 산업과학 전공자들이 많으나 아이티 기초 역량이 있으면 전공은 크게 중요하지 않을 것 같고요. 성향 및 특성은 워낙 다양한 사람들이 많아서 뭐 좀 어떠한 성향이라도 잘 흡수할 수 있는 직무라고 감히 판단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최근에 뭐 팀원 전체 엠비티아이를 해봤는데 정말 다양하게 나왔거든요. 뭐 참고로 저는 그 잘 나오지 않는 이에스에프피 자유로운 영혼의 연예인이라고 나왔네요.
함께 일하고 싶은 동료, 후배 개발자는 어떤 사람인가요?
제조는 품질과 생산 안정성이 핵심 가치입니다. 이 핵심 가치를 잘 이해하고 완성도가 높은 시스템 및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한 마인드셋을 가진 신입사원분들이라면 반드시 동료에게 존경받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들어본 직무 담당자의 Job소리, 에스케이주 C&C Job Cast 어떠셨나요? 다른 직무 이야기로 또 찾아올게요.